성안의 가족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4월 12일 성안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3부 예배 후 총남선교회에서는 새성전 1층 소예배실에서 기도회를 가집니다. 새성전 건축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를 위해 기도합니다. 남선교회 회원분들은 모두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해피맘 화요 어머니 기도회 소식입니다. 많은 어머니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고 찬양하며 은혜의 시간을 가집니다. 돌아오는 화요일에는 박찬미 피아니스트의 연주와 정다혜 권사님의 특강이 있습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모든 어머니들께서 오셔서 함께 은혜의 시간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중앙연회 소식입니다. 4월 16일, 17일 양일간 선한목자교회에서 중앙연회가 있습니다. 이번 연회에서 김진영 집사님께서 평신도 전도상을 수상하십니다. 16일 목요일 오후 3시 30분에 시상식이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간에 두 분의 전도사님께서 목사님이 되십니다. 4월 13일 월요일에는 전진태 전도사님이, 4월 17일 금요일에는 류지성 전도사님이 목사님이 되십니다. 목사 안수식에 참석하실 분들은 주보에 적힌 시간까지 교회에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시리즈 설교가 시작됩니다. 정체성 찾기라는 주제로 12주간 시리즈 말씀이 진행됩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말씀의 은혜와 묵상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